일단 진혁이라는 인물 자체가 어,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모든 것들을 소중하고 또 행복하게 안고 가는 인물이라고 생각하게 돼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차수현 대표님과 진혁이라는 인물은 물질적으로 사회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많이 가진 자와 그냥 적당히 평범한 삶을 살고 가는 사람이지만 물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하지 않다는 거를 차수현 대표님을 통해서 보여주기도 하고, 저는 김진혁이라는 인물은 많이 가지지 못하더라도 자기를 사랑할 줄 알고 만족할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해서 아마 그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생각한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행복을 남들에게 전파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송혜교 선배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 차수현 선배님을 말씀하는 건가요? 송혜교 선배님.
네.
송혜교 선배님도 그렇고 뭐 차수현 선배님, 차수현 대표님도 그렇고 뭐 밥도 잘 사주시고 마음도 참 따뜻하시고 연기적으로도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또 그냥 다 예쁘신 여자. <laughs> 네, 모든 게 다 예쁘신 여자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뭐 더 설명이 필요 없겠죠. 네, 고맙습니다. 또 다른 질문, 네.